초보자를 위한 그 내용을 많이 넣으려고 백돌이 골프라는 이름을 졌는데 몇 번 방송을 하다 보니까 계속 중상급자분들이 우리 테레, 우리 비디오를 보고 또 실제 여기에 오시는 분들 벌써 십 년 이상 쳤는데 안 맞습니다.
네. 네. 네.
아무리 레슨을 받아도 교정이 안 됩니다. 그런 분들이 이제 많이 오셔서 어쩔 수 없이 이런 기초과정을 많이 방송을 못 드리고 중상급자분들에 맞는 방송을 이제 많이 드렸는데 이제 점차 이제 또 새해가 다가오니까 조금 더 이제 어, 초심으로 돌아가서 좀 더 이런 이제 뭔가 초보자들을 위한 그런 정확한, 그러니까 어디에도 치우치지 않고, 음, 정확한 이런 동작에 대해서 이제 말씀을 이제 많이 이제 드릴 예정입니다.
음. 초보자분들. 예, 예. 음.
그래서 테이크어웨이를 할 때 이렇게
예. 음.
전체적으로 이거는 인사이드 들어오는데 이건 아니고, 예, 인사이드도 들어와야 되는데 인사이드로 들어오다 보면 많은 분들이 헤드가 열리면서 잘못된 동작으로 간다는 거죠.
음, 음. 음, 그리고 그대로.
자, 테이크어웨이 코킹 백에 이거는 인사이드로 들어오는데 어때요? 지금 헤드의 방향이 이게 없죠?
음. 네, 예. 그대로.
그냥 그대로 들어오잖아요. 이렇게.
네.
이게 제일 좋은 거예요. 이게 제일 좋은 건데 그 손프로님 말씀대로 요즘 너 젊은 프로님들이 레슨할 때 너무 이걸 강조한다고.
응, 응, 응.
예. 취지는 알겠어요. 이게 너무 열리고 이게 도저히 골프에서 이렇게 회복 불가능, 불능한 상태까지 가니까 이걸 강조하는데 그렇게 하다 보면 이게 잘못된다는 거죠.
예, 예. 음.
예. 내추럴하지 않다는 거죠. 이게 내추럴한 거예요.
음, 음.
예. 인사이드로 돌긴 도는데 헤드는 그대로 변하지 않고 그대로 간다는 얘기예요. 이걸 얘기하는 건데 이게 너무 강조하다 보니까 이렇게 올리고 있다는 거죠.
음, 음.
그래서 마치 이게 뭐 척추의 각도하고 맞아야 된다 이래가지고 이렇게 되게 힘들어져요.
아, 맞아. 예, 예.
이렇게 되면.
헤드 모양하고 척추 그 모양하고 이렇게 평행되게 하라 그러고.
예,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되냐면 백스윙에서 다운스윙 할 때 정말 골반 턴이 많아야 돼요. 이렇게. 그래야 스퀘어로 들어오잖아요. 이게, 이게 일부에게는 맞지만은 일부에게는 맞지 않는다는 얘기죠.
음, 아유, 힘들어요.
예, 힘들다 보니까 테이크어웨이를 그냥 자연스럽게 내추럴하게 해주세요. 이렇게.
음.
예, 이렇게. 그래서 제일 중요한 거는 테이크어웨이를 할 때 반드시 이것만 돌아가면 안 된다는 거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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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열리죠. 그렇다고 해서 이것만 내려오면 안 된다는 거죠.
예, 예.
반드시 헤드도 움직이고 이 나의 손뭉치, 그립도 같이 움직여야 된다는 거죠.
음,
이렇게. 그래야 좋은 곳으로 이렇게 들어가는 거죠. 이렇게.
이 테이크하고 누르라고 네, 누르면서 올라가요.
그렇죠.
예, 예.
자, 이때 백스윙을 할 때, 테이크어웨이를 할 때는 그대로 가지만 백스윙을 할 때는 보시면 왼쪽 어깨가 기울어서 들어가는 거죠.
예. 음. 네, 예.
이게 안 되면 말짱 도루묵이에요. 이렇게 자, 테이크어웨이, 테이크어웨이, 테이크어웨이 가면 이게 잘못된 거죠.
응.
수평으로 돌잖아요. 테이크어웨이만 그대로 가고 백스윙 할 땐 반드시 이 각도가 어떻게 돼요? 왼 어깨의 각도는 내려가고 오른 어깨의 각도는 올라가고 이렇게 돼야 된다는 거예요.
예, 예. 올라가고. 음,
이렇게.
음.
이게 엄청 중요해요. 자, 다운스윙 할 때는 어때요? 어깨 스윙 할 때. 다시 이 위치가 왼 어깨는 올라가고 오른 어깨는 떨어지고 이렇게 맞아야 된다는 거죠.
근데 왼어깨가 너무 막 과도하게 이렇게 내려가면 안 되는 거죠.
그렇죠.
예, 예, 예,
그래서 처음에는 이제 초급자 단계에서는 오른 어깨가 오른 발 쪽으로 떨어지는 게 기초지만 이게 계속 가속화되다 보면 너무 너무 in to out으로 나와서 드로우 구질이 아니라 거의 훅성 드로우가 나기 시작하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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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때는 이제 다시 이 중심을 잡아서 왼 어깨가 들어가면서 오른 어깨가 들어가는 이 수순으로 들어가면서 중상급자로 내용이 조금씩 달라지는 거죠.
음,
그래서 초급자일 때는 자, 여기에서 왼 어깨로 푸시, 다운스윙에는 오른 어깨로 다시 푸시 이렇게 들어가죠.
음,
그럼 in to out 구질은 일단 구사가 돼서 엎어치는 건 없어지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제 어느 정도 실력이 늘어나다 보면 in to out이 많아지죠.
음,
그러면 이때부터는 자, 테이크어웨이 해서 이렇게 되는 수평으로 가죠.
네,
백스윙일 때는 왼쪽 어깨가 내려가고 오른쪽 어깨는 올라가면서 오른쪽 어깨를 뒤로 당겨줘요.
음,
Push and pull.
음,
자, 다운스윙 할 때는 왼 어깨가 다시 pull로, pull로 당겨주고 오른 어깨가 푸시로 들어가고. 그럼 어때요?
음,
이런 현상이 없어지잖아요.
음, 반대.
예, 그래서 초보자 때에는 push and push 이렇게 연습하시고, 좀 내가 실력이 늘어나면 push, take away, cocking back에서는 pull. 자, 그 다음에 트랜지션에서는 트랜지션에서는 왼쪽 어깨가 pull 됐죠?
음, 네,
Pull, 다운스윙에서 임팩트에서는 푸시로 때리는 거예요, 이렇게.
음,
예. 그리고 팔로우 스루 이렇게.
음,
예, 이해 가셨죠? 그 이거를 회원님 기준으로 이제 말씀을 드리면 이 takeaway를 하잖아요.
음, 음,
이 그러니까 볼이 이렇게 있으면은
음,
takeaway를 할 때 이 오른발까지 이렇게 가는 게 이게 제일 골프에서는 중요해요.
음, 그 오른발까지 간다는 게 이 손이 오른발까지 가라는 얘기죠.
예. 그렇죠. 이게 채도 가지만은 이게 채만 이렇게 가면은 이렇게 조금 잘못된 동작이 가니까 이 오른발 있죠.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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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오른발 선상까지 클럽도 가고 이 나의 손뭉치도 가고 이렇게 같이 가야 된다는 거죠.
응, 응, 응,
이렇게. 이 테이크어웨이, 그 다음에 코킹 이렇게.
응,
근데 이게 이제 현대 스윙에서는 과거에서는 테이크어웨이가 이렇게 낮고 길게 하면서 강조가 됐는데 현대 스윙에 오면서 이렇게 테이크어웨이 기간이 짧아지고 코킹과 함께 테이크어웨이 코킹이 되는 약간 얼리 코킹으로 조금 이제 바뀐 겁니다.
응, 음, 음,
예, 과거에는 이런 레슨할 때 이런 얘기를 많이 했는데 지금은 그런 얘기가 많이 없고 이렇게 자연스럽게 이렇게 가는데, 다만 이제 회원님 같은 경우는 요게 너무 콕이 빠르다 보니까 테이크어웨이 코킹이 돼야 되는데 회원님 같은 경우는 cocking and takeaway 이렇게 됐던 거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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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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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그래서 자꾸 주위에서 이렇게 너무 빨리 올라온다 이렇게.
바깥으로, 어, 어, 바깥으로 뺀다고.
예, 바깥으로 뺀다.
음,
이 바깥으로 뺐을 때는 그대로 빼는 건데 요거는 숏게임에서는 이렇게 가도 좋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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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조금
근데 어쨌든 간에 이제 회원님의 경우만 이제 들어서 제가 이제 말씀을 드리면, 첫 번째 테이크어웨이 구간이 좀 빠져 있었다.
음,
그러니까 옛날처럼 테이크어웨이 구간이 길진 않지만은 최소한도 오른발까지 선상까지는 이걸 맞춰줘야 된다. 일단 그까지 이해 가셨죠?
음. 근데 오른발 할 때도 바로 직진으로 빼지 말고 이렇게 안쪽으로 이렇게.
아, 말씀 잘하셨는데 우리가 테이크어웨이를 낮고 길게 빼라고 하면서 과거에는 이게 뒤에 있는 공이 이렇게 밀려갈 때까지 이런 식으로 이제 많이 했는데 이게 이득보다는 또 손실이 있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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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 어, 맞아요. 예, 예. 예. 오히려 뒤에를 이렇게 치면서 이렇게, 예,
그래서 그렇죠. 그래서 테이크어웨이를 하더라도 얘가 진짜 저 공이 뒤로 빠지는 게 아니라 어떤 느낌이냐면 약간 이 안쪽으로 공이 굴러가게끔 이렇게 빼란 얘기죠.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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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쪽으로.
지금 일반적으로 레슨을 하는 거는 테이크어웨이를 할 때 이걸 너무 강조한 나머지 이제 자 보시면 이제 전에 회원님은 어떻게 빼고 있었냐면 이 바깥으로 이렇게 빼고 있었던 거예요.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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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공이 절로 빠지죠. 근데 이제 흔히 우리가 이제 유튜브를 보면 많이 빼라고 하는 게 직선으로 빼라 이렇게 얘기를 하죠.
음, 음, 네.
이것도 사실은 현실적으로 어 우리가 원하는 좋은 모델은 뭐냐면 테이크어웨이를 약간 공이 약간 이 안쪽으로 이렇게 굴러가게끔 이렇게 빼란 얘기예요.
맞아요? 응, 음, 음, 안쪽으로.
그러면 좋은 궤도로 이렇게 들어온다는 얘기인데, 너무 이렇게 요즘 젊은 사람들이 너무 이렇게 똑바로 빼려고 하다가 이게 클럽 페이스가 닫히는 경향이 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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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그런 말씀을 하시던데 보니까 이렇게 이렇게 빼면은 자연스럽게 이 원이 그려지면서 빼지잖아요.
음, 음, 안쪽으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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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이거 오케이.
예. 그런데 또 프로님들이 또 유튜브에서 또 예, 얘기를 해요. 아, 그렇게 되면은요, 이렇게 여기서 얘가 손목만 사용하고 이렇게 너무 이, 이 안으로, 인으로 들어와요.
음,
자꾸 그런 얘기 하잖아요.
그러니까요. 음, 음.
그러면 얘기가 서로 충돌되는 거잖아요.
저 맞아요.
예. 그러면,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이걸 맞추냐 하면은, 자, 보시면, 자, 테이크어웨이는 약간 안으로 들어오는데, 클럽 페이스는 변동하지 말고 손목을 돌리지 말고 손목은 그대로 둔 상태에서 돌리는 거예요.
음,
안으로 이렇게 보시면, 이 보시면 이렇게.
음, 음.
이해 가셨어요?
네, 네. 오케이.
그러면 toe가 정확하게 약간 하늘 쪽을 바라보면서 이 스퀘어 상태가 되잖아요.
음, 음, 네, 네.
근데 너무 이렇게 이렇게 뺀다는 얘기죠. 많은 분들이.
음.
레슨들도 이렇게 하시고.
왜냐면 그 면이 공을 바라보라고 하거든요.
그러다 보면 이게 잘못되는 거예요.
음,
이게. 예. 그, 그러다 보면은 잘못되는 거예요.
음,
그러면은 왜 이렇게 빼라고 자꾸 이렇게 클럽은 인사이드로 들어가면서 헤드는 그대로 변하지 말고 있으면은 스퀘어로 갈 텐데 이걸 너무 지나치게 이렇게 빼려고 한다는 거죠.
음, 음, 음. 음, 음.
이렇게들 레슨들도 많이 하시고.
공을 이- 이- 이렇게, 이렇게 보라고 하니까.
그래서 이제 저는 이제 많은 아마추어 분들이 이렇게 빼니까 하도 이렇게 돌리면서 손목을 돌리면서 이게 열리면서 안쪽으로 인사이드로 빼니까 다시 맞추려면 뭐 이렇게 하든지 아니면 뭐 이렇게 하든지 잘못된 동작이 나오니까 이렇게 빼라고 하는 취지는 충분히 이해가 가는데, 저희가 가장 좋은 모델로 생각하는 이 테이크어웨이는 헤드 페이스는 변하지 않은데 약간 안쪽으로 빼라는 얘기죠.
음, 음. 네, 네, 네. 돌려, 예, 예. 음, 음.
이렇게.
안쪽으로. 음.
예, 이렇게. 그러면 스퀘어가 유지되면서 이렇게 좋은 takeaway로 가거든요. 이렇게 테이크어웨이 코킹 상태를 이렇게 유지해 주는 게 비유를 통해서 말씀을 드리면, 이건 내가 태어났는데 되게 부잣집에서 태어난 거예요.
네,
시작부터 좋다는 얘기죠. 근데 요거는 조금 엄마 아빠가 조금 덜 뭔가 부잣집은 아니에요. 그 요게 가난한 집에서 태어난 거죠. 이해 가셨나요? 자, 요렇게 빼게 되면은 자기 어떤 노력, shallowing이라고 하는 골반 턴과 shallowing이라고 하는 것을 통해서 뭔가 내가 조금 더 엄마 아버지 세대보다 조금 더, 조금 더 뭔가 잘 살 수 있는 뭔가 가능성은 있지만은 요렇게 원래 부잣집에서 태어난 것보다는 가능성 떨어지는 거예요.
예, 그치.
근데 이거는 가난한 집에서 태어난 거예요. 이거는 정말 자수성가를 해야 된다는 거죠.
예, 예. 예.
뭔가 와, 이거 정말 뭐 어떻게 할 방법이 없어요.
그러니까요.
그래서 프로님들이 자꾸 이걸 강조하는 거예요.
음,
이렇게 하다 보면은 이런 느낌으로 가다 보면 이렇게 부잣집에서 태어난 것 같은 요 동작이 나온다는 거죠. 그런 취지에서 자꾸 이런 얘기를 하는 거지 진짜 이렇게 가는 건 아니라는 거죠. 이렇게 간 집 애들은 이렇게 많은 노력을 통해서 이렇게 하체 턴도 많이 해야 되고 이렇게 이 왼쪽 골반도 많이 돌아야 이게 이 lagging 양이 많아지기 때문에 더 많은 노력을 필요로 한다는 얘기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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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예, 맞아요. 응, 예, 예,
그까지는 이해 가셨죠? 그 다음에 자, 테이크어웨이 코킹까지 됐죠?
응,
그대로 백해 주시면 되세요. 이렇게.
그대로.
예, 그대로. 테이크어웨이 여기까지 했으면 다 한 거예요. 이거 백만 하시면 돼요. 이렇게.
그거 할 때 어깨가 뭐 여기 오른쪽 어- 이게 여기까지 뭐 와야 된다 막 그렇게 해서 그, 그 그렇게까지 안 가도 돼요?
네, 그렇게까지 안 가도 되지만은 이게 너무 이렇게 이렇게 되시는 분들, 그 아까 지인분이 뭐 이렇게 체중 이동이 안 되니까 아예 이렇게 해라.
응, 응, 예, 예, 예,
너는 체중 이동이 안 되니까 아예 이렇게 왼쪽에 박아놓고 어 이렇게 이렇게 빨리 체중 이동이 될 수 있도록 해라, 이렇게 말씀하신 것도 일면은 이제 충분히 이해가 가는데, 그거는 우리가 약간 어떻게 보면 일시방편이에요.
예, 예, 응, 응, 어,
분명히 테이크어웨이 코킹 백을 했을 때 이 체중은 오른쪽 안쪽에 들어와 있어야 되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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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야 파워를 내거든요.
예,
근데 우리가 이제 왼쪽에 실려 있으면은 볼은 똑바로 칠 수가 있고 컨택은 좋아지는데 파워는 낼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 왼쪽에 두고 치는 거는 어, 좀 더 숏게임, 짧은 거, 예, 칠 번 아이언 이하는 그렇게 해주시고, 칠 번 아이언부터는 확실하게 체중이 간 상태에서 실려야 여기서 체중 이동을 하면서 이제 체중 이동을 하면서 칠 수가 있는데, 그렇게 되면 더 큰 에너지를 전달할 수가 있거든요.
어, 음, 음,
그러니까 거리와 방향을 동시에 요하는 거는 반드시 체중 이동은 불가피한 거죠. 백스윙 할 때, 다운스윙 할 때도 마찬가지고. 그러면 요까지 됐죠.
음,
그럼 일단 부잣집에서 태어났어요.
음.
백만 해주면 돼요. 이렇게. 얘네들은.
어깨를 한 그렇게 최, 최대한 이렇게 가, 가지 않아도 되고.
그렇죠. 예. 그러니까 요 부잣집에서 태어나면 너무 부잣집에서 태어나서 뭐 이렇게 뭐 버릇이 없어가지고 돈 귀한 줄 모르고 막 써서 못 살 가능성도 있는데, 일단 부잣집에서 태어나면 뭔가 더 부자가 될 수 있는 발판이 마련된 거잖아요.
어, 응, 그렇지, 예,
가능성이 더 높, 성공 가능성이 높아지는 거죠.
예, 예, 예.
더 많은 좋은 학원, 더 많은 선생님, 어, 더 좋은 선생님, 그 다음에 더 다양한 학원, 학교 학원, 갈 수 있는 교육받을 수 있는 기회가 점점점 넓어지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예, 예.
예, 뒷받침이 되니까. 그래서 이게 중요하다는 거, 이렇게. 테이크어웨이 코킹이. 백만 해주면 되니까. 근데 이렇게 갔을 때는 또 뭔가 노력을 해줘야 되고 여기서 shallowing이 돼서 들어와야 이게 좋은 궤도로 들어오니까 더 많은 노력을 해야 되고 이거는 뭐 이렇게 해서 잘 쳤다는 선수는 없어요.
음.
짐 퓨릭 같은 경우가 이렇게 해서 이렇게 들어오고, 예. 그 다음에 뭐 매스 울프도 이렇게, 매스 울프도 이렇게 들어가서 이렇게, 이렇게 들어오고.
음. 음.
그러니까 이 매스 울프 선수는 남들보다 체력 소모가 더 많고 더 많은 노력을 해야 우승을 할 수 있다는 얘기죠.
아, 예, 예. 맞아요.
그렇지만 타이거 우즈, 로리 맥길로이는 이렇게 들어가기 때문에 이게 작은 노력으로도 우승할 가능성이 높아진다는 거죠.
그죠. 예, 예. 맞아요. 어,
그대로 치면 되니까.
알겠습니다.
다른 또 궁금한 점은 없어요?
없어요. 우, 우- 우선 아침에 이거 연습하고 다시 또 올게요.
네, 네. 예, 예, 예. 그래서 테이크어웨이 할 때 너무 바깥으로 빼는 거 수정하셔야 되고, 인사이드로 테이크어웨이 하시되, 테이크어웨이 코킹 백 할 때 얘가 뒤로 안 넘어가게.
응, 응,
자, 이렇게 얘는 가는데 그냥 그대로 페이스는 그대로만 유지하면 됩니다.
응,
이해 가셨죠? 그 다음에 백까지는 이제 잘 하고 계시고, 다운스윙 할 때 너무 골반이나 이 몸통이 돌, 돌므로 인해서 이 시퀀스가 깨지니까 거꾸로 이걸 만들어 놓고, 만들어 놓은 상태에서 그 다음에 도는 거죠.
응, 응, 응.